이 제품 지금 로얄 블루라는 컬러를 발라보려고 그래요. 이거를 작업하는데 제가 많이 보니까 뭐 8시간 정도 소요가 된다는 말이 있어요. 근데 이거를 염색하려고 제가 문의를 드렸는데 한 50에서 65 정도 생각을 하라고 하고 블랙으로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. 저 블랙은 정말 싫거든요. 그래서 로얄 블루를 한번 사봤는데 퍼플을 사고 싶었는데 퍼플, 보라색? 근데 국내 그거밖에 없더라고요. 근데 사실 제가 이 백을 손바닥 크기 정도예요. 근데 50만원에서 100만원 들여서 전 이거 염색하고 싶지 않거든요. 특히 그거를 블랙으로. 그러니까 그 50만 원에서 65만 원이면 전 보태서 조그만 요즘 미니 파우치 같은 거 있잖아요. 크로스로 되는 거. 그거 사고 싶어요. 굳이 여기다 돈 들여가지고 막 그러고 싶지가 않아요. 근데 이거 얼마였지? 15,000원? 그리고 요 제품이 얼마였지? 4,000원씩. 근데 5개를 샀어요. 일단 에나멜 제품 닦을 때 신발도 있고 루비통 신발도 있고 에르메스 뭐 구두도 있고 이래서 그걸 좀 닦을 때 프리하게 좀 집에서 쓰려고 4,000원씩이니까 택배비를 3,000원씩 내야 되니까 이렇게 아껴보려고 어쨌든 <laughs> 집에 뒀다 뒀다 쓰려고 산 거고, 제가 요거 도전해서 찍어보고 한번 여러분들한테 변화 한번 보여드릴게요.